잠깐만요. 스테이크.
와.
와. 이게 뭐야?
와.
완전 레어인데요?
레어인다.
살치살 스테이크입니다.
레어인데 그냥?
아까 육사시미도 먹었는데 뭐.
저 믿고 한번 드셔보세요.
이렇게 한쪽 면만 구워서 육즙을 살린 겁니다.
아, 근데 육즙이 보이니까 눈에 확 보이잖아요.
아, 이거를 와.
지금 이제 갈비가 뼈가 열세 개라면 칠 번까지 스테이크로 구워주고, 그리고 그 안에는 안창이 있어서 스테이크 구워주고. 그러니까 미나리를 같이 스팀을 올리면서 육즙이 안으로 스며들면서 느끼한 것을 해독 역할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조금 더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생기더라고요.
이런 비주얼을 살면서 처음 봐요.
그러니까요.
약간 뮤지컬 난타 같기도 하고, 그지? 뭐 저기 이런 고기 쇼는 없잖아. 이거는
고기만 한번 드셔보고 한번 냉정하게 한번 얘기 해주세요.
일단.
채널 S.